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별일 없었던 하루처럼 보였지만 묘하게 불편하고 마음 한쪽이 계속 조여오는 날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말로 표현되지 않는 미세한 압박, 눈빛과 말투에 숨겨진 기류, 그리고 내가 민감한 건 아닌지 스스로를 자꾸 돌아보게 되는 하루. 그 마음 혼자서 참 버거우셨지요. 오늘 타로일기에서는 그 감정의 흐름을 세 장의 카드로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카드, 컵 10번은 당신이 원래 사람들과 조화롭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큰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평화로운 관계, 서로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정서적인 안정. 당신은 늘 그런 분위기를 원했고 또 그 안에 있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지금의 말 없는 불편함이 낯설고 혼란스럽게 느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은 컵 9번의 시기입니다. 겉으론 모든 것이 갖춰져 있어 보입니다. 일도 관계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카드가 조용히 묻습니다. 지금 진짜 마음은 편한가요? 이 카드의 인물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지만 그 뒤에 놓인 긴 테이블과 배치된 컵들은 어딘가 거리감 있고 고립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혹시 지금의 불편함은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신이 계속 애써 괜찮은 척하며 버텨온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카드, 타워는 감정의 한계가 무너지는 순간을 예고합니다. 이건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당신의 내면에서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되겠다고 스스로 경계를 세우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작은 미세 공격에도 이건 나의 책임이 아니다라고 정확히 인식할 수 있는 내공이 생긴 겁니다. 불편한 기류를 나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의 방식으로 분리해내는 감정 근육이 자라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음 챙김 팁 타워 카드와 연결하여 오늘 밤 이런 마음을 스스로 다독여 주세요. 내 감정은 잘못이 아니야. 지금 느끼는 불편함은 내 감각이 나를 보호하는 방식이야. 하루를 정리할 땐 오늘 있었던 일 중 좋았던 작은 순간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면 따뜻한 햇살을 받았던 그 몇 초, 편의점에서 고른 맛있는 간식 하나, 누군가의 무심한 말 한마디에 웃었던 그 찰나의 순간. 그 작은 따뜻함이 지금의 묘한 불편함을 조금은 부드럽게 감싸줄 수 있습니다. 오늘 느낀 불편함은 당신이 예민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당신이 주변을 섬세하게 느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불편한 마음은 흘려보내고 오늘도 잘 견뎌낸 나를 토닥여주세요. 괜찮습니다. 당신은 잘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조용히 눈을 감고 포근한 이불 속에서 마음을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밤.